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KC 비즈니스 탐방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Xtreme Care 관계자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한 본인 소개와 더불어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Xtreme Care에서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는 메이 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먼저 Xtreme Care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먼저 회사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Xtreme Care는요, 1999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현재까지 20년 동안 운영을 해온 이제 전통을 갖고 있는 한인 최초의 간병인 회사인데요. 지금 현재는 퀸즈에 사무실을 여러 개 갖고 있고 브롱스하고 브루클린도 사무실이 있고요. 한국어를 하시는 어르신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Spanish, 영어, 힌디, 우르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언어를 하시는 어르신분들한테 현재 지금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미국 정부에서 이제 발급한 이제 허가가 난 간병인 전문 양성 학교도 갖고 있는데요.
네.
이제 그 학교를 통해서 이제 간병인분들이 12일 동안의 수업을 마치시고 오리엔테이션하고 실습을 끝내게 되면 이제 정부에서 발급이 되는 자격증을 받게 되시는데 그 자격증을 받고 나시면 이제 정식으로 간병인으로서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Extreme Care만의 조금 특별한 그 부분이라고 제가 전해 들었는데요.
네.
그 학교에서 이수하시게 되는 간병인 교육을 마치면 Extreme Care에서만 근무가 가능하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도 근무는 가능하신 것인지 궁금한데요.
네, 다른 데서도 근무가 이렇게 가능하신데요.
아, 네.
웬만하면 많은 간병인분들이 이제 끝나고 나면 저희가 바로 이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까 간병 서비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간병 서비스에는 어떠한 것들이 포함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간병 서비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께서 어르신들 댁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평가를 하시고 나셔서 간호 계획표를 만들어 주세요.
네,
그럼 거기에 따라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네, 네,
주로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많이 도움이 필요한 그런 것들인데 예를 들어서 걸으실 때 보조 역할을 해주신다거나 이제 닥터 오피스 가실 때 동행을 해주신다거나 뭐 샤워하실 때 힘이 없으셔서 이제 같이 보조를 해주신다거나 뭐 grocery 쇼핑도 해주시고 약을 드실 때 이제 상기해 드리시기도 하고 이제 그 여러 가지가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보통 간병인 서비스를 보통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가장 많으신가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을 하실 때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 근데 이제 낮에는 어르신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가족분들이 다 출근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혼자 계시는 분들이 이런 서비스를 많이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음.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간병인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간병인 서비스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르신분들이 메디케이드나 메디케어를 갖고 계셔야 돼요. 근데 많이 안 갖고 계시다고 하셔도 저희 회사가 이제 전문 소셜 서비스를 하신 분이 계셔서 신청하신 걸 도와드릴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MLTC라는 장기 건강 요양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건 이제 주정부에서 운영하는 이제 메디케이드, 메디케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인데 대체적으로 home care나 daycare나 transportation 서비스나 이제 의료용품 이제 배달해드리는 그런 건강 관련 보조 서비스를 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 거기 가입을 하셔야만 이제 홈 케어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MLTC라는 프로그램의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이 필요하시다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이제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상담해 드리시고 이제 저희가 도와드리죠.
네. 만약에 그럼 보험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간병인 서비스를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보험을 일단은 갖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스텝이 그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가입하시는 게 스텝이군요.
네네. 네네네.
네, 그러면 Extreme Care에는 간병을 할 수 있는 그 간병인은 충분히 계신 건가요?
네, 저희 아무래도 오랫동안 운영을 해온 회사이다 보니까 충분히 있지만 항상 수요가 있어서 앞으로도 많이 채용할 계획이라서 관심 있으시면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병인 프로그램은 다양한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떠한 종류가 있을까요?
네, 기존에 있는 간병인 프로그램은 반드시 이제 자격증을 갖고 계셔야 되고 가족분들은 간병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네.
또 다른 형태의 프로그램 CDPAP이라고 있는데요. 저희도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기존에 있는 프로그램은 틀린 차이점이 이제 가족분들, 예를 들어서 따님이나 아드님들도 이제 간병인으로서 이제 일을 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자격증이 없어도 서비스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낯선 분들이 오시는 걸 불편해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이런 CDPAP이라는 프로그램을 훨씬 더 많이 선호를 하고 있는데 또 반면에 이제 자격증을 갖고 계시고 전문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만 원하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해서 결정을 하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간병인 서비스가 가능한 지역은 어느 지역까지 가능하신가요?
이제 그 간병인 회사는 정부에서 허가를 줘야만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이선스가 있는데 저희가 현재 커버할 수 있는 지역은 뉴욕시티 5 borough 다 커버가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카운티랑 이제 웨스트체스터 카운티랑 이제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뭐 용커스나 뭐 롱아일랜드에 있는 여러 가지 지역이나 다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메이 박 디렉터님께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전화번호나 연락처는 어떻게 컨택을 할 수 있을까요?
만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홈 케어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간병인으로서 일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718-461-9602, 718-461-9602, 그리고 extension number 322로 해주셔서 에런 선생님을 찾아주시면 여러 가지로 많이 도움을 주실 것 같습니다.
네, Extreme Care의 앞으로의 목표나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저희가 이제 지난 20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나름 저희 나름대로 이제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이나 지역사회 기부를 통해서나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요. 제일 큰 목표는 이제 앞으로 어르신분들께서 nursing home에서 말고 이제 편하게 댁에서 이제 홈 케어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고, 그리고 또한 저희가 이제 간병인 전문 양성 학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많은 한인분들한테 이제 교육을 해드림으로써 더욱 많은 한인분들이 전문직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해 드리는 게 저희 제일 큰 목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 있으시거나 끝인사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모두 다 지금 코로나 시기에 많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다들 힘내시고 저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TKC 비즈니스 탐방 오늘 이 시간에는 Xtreme Care 관계자분과 함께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옵니다. 고맙습니다.